이자. 도주기, 시시기, 생존기 다 있는 사기치면 카밀이고요. 죄송한데 저희 리슬람 방송, 리슬람 팔 년차 순규박 방송에서는 리슬람 법을 따라 주시길 바랍니다. 리븐 욕할시 바로 강제퇴장 조치하겠습니다. 조졌는데? 아니 레드 뺏기고 달리 죽기까지 했는데? 나 내 플레이에 집중하자고. 최선의 플레이만 하자고. 게리. 죽고자 하면 살고, 살고자 하면 죽는다. 죽고자 하면 살고, 살고자 하면 죽는다. 내가 초반에 따인 거 설계였다고 하면 아무도 안 믿겠죠? 근데 bottom은 이거 어떡하냐? 아니 bottom 어떡하냐 이거 근데 여러분. 아니야, 이런 판 캐리한다는 마인드. 이런 판 캐리한다는 마인드로 이런 판 이겨야 돼요. 이제는 렙차 템차 미니언이 아무리 많아도 안 되죠. 점화가 걸리네 이거를.
나이스. 나이스! 설마! 비비고! 믿고 있었다고! 뭐야! 아니, 비비고 믿고 있었다고! 그래. 그거야, 비비고. 그게 너라고. 승전보? 뭐 이상한 게 왔는데요? 뭐야, 이거는.
이똥꼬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순규박, 순규박.
아! 만원 감사합니다. 리액션으로 어, 일대스 해드렸고. 당황했어? 카메라 당황했어? 아니, 야, 이게 타워가 다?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게 타워가 왜 닿지? 카밀, 난 닌탑인데 왜? 전보! 그러지. 컷. 내 각을 의심하지 마. 내 각을 의심하지 마. 집 갔다가 용에서 싸워야겠는데? 아, 테리스. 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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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이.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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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 안 되나? 너무 빨라. 안 가자. 아, 비에고 잘한다. 아니, 잘하네. 비에고 마음에 드네. 아, <laughs> 뭘 또 칭찬을 해줘. 아, 애들이 이거. 아휴, 참 또 형 이거 부끄럽게 나 칭찬에 약한 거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. 응? 어, 안 돼, 안 돼, 야, 야, 안 돼, 안 돼. 어? 그건 아닌데.
데미지가 세서 그냥 찍어 눌러지네. 자바는 가야 되는 상황이면 가죠. 용보자 되네요. 아니 저희 쓰면 이거 왜 맞아? 아 까비. 싸움 길어질 것 같은데. 갔네? 어우 조이 존나 아파. 야, 나 마방 없다 해도 이거 너무 아픈데? 야야야야야. 아니 그거 막, 아니 아닌 것 같은데? 할만한가? 어디 가셈? 어디 가셈? 여기까지. 아니 뭐야! 야, 통털병 구백은 에바잖아. 야, 통통별 구백 진짜 에바네? 좀 아니지 않나요? 돈이 딱 되니까 그냥 돈 되는 거 살까? 뭐 카밀이나 뭐 세트한테 좋겠지. 어. 스테라 괜찮죠? 근데 돈이 딱 되니까 뭔가 돈 되는 대로 하나 사고 싶었어. 아니 조이는 너무 아프다 근데. 어우 야 조이가 어...
그렇지. 우린 포탑, 우린 포탑, 우린 포탑. 뒤져! 캐리. 아, 이 판 너무 야무졌네. 음. 아니, 이 판 너무 야무졌는데? 우와.